열네 시간을 잤는데도 너무 졸립니다. 음, 내일부터 라마단을 시작할 생각인데 어떻게 기록을 남길까 하다가 유튜브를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일단 켰습니다. 그래서 내일부터 라마단을 시작할 건데 한 달 동안 그림 일기를 그릴지 블로그를 할지 고민을 하다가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, 다들 유튜브를 하니까 해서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저번 주 금요일날 불금을 즐기고 난 뒤에 금주를 결심했고, 그리고 여기도 넘어져서 상처가 났고 다리도 멍이 들었고 모르겠어요. 갑자기 추워졌는데 몸 상태가 엉망이라 그런지 약간 감기 증세도 보이고 또 코로나 때문에 조심도 해야 하므로 푹 쉬고 있는데 일주일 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있었더니 몸이 축 처지고 그래서 시험도 코앞이고 해서 공부를 하고자 앉았는데 십 분도 안 됐어요. 십 분도 안 됐는데 벌써 딴 생각이 막 들고 큰일을 하긴 그런 것 같아요. 어쨌든 어, 라마단을 하게 된 동기 그런 것도 말하면 좋겠고, 지금이 두 번째 라마단이에요. 사실 작년에도 라마단을 했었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가면 좋을지. 일단은 기록을 남기는 거에 의의를 두고 이것을 편집해서 올릴지 아니면 음, 내 마음속에 저장을 할지 그건 잘 모르겠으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죠. 가능하면 매일매일 기록을 남기는 게 좋겠죠. 라마단이라는 게 한 달 동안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기록이 많으면 그래봤자 한 달이기 때문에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내일 몇 시인지 모르겠어요. 아마 남자친구가 몇 시에 시작하는지 알려줄 것 같은데 찾아볼 수도 있는데 그냥 남자친구가 알려줬으면 좋겠어서 안 찾아보고 있어요. 안 알려주면 뭐 내가 밤에 찾아봐야지. 공부를 조금만 더 하고 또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합니다. 안녕.